이걸 나만 모르고 있었네. 최첨단 드론이 있다고 해서 바로 가져와 봤음. 와, 이 드론 진짜 최고다. 터치스크린으로 조작 가능하고 12km까지 비행할 수 있다니 말 다했지. 고급형 항공 촬영은 물론이고 낚시 드론 기능까지 있어서 물고기 잡을 때도 완전 유용함. 디자인도 너무 현대적이라 어디서든 돋보임. 하늘을 나는 꿈을 이뤄주는 이 드론. 마음에 들어서 별 5개. 이걸 나만 모르고 있었네. 입문자도 쉽게 사용할 수 있는 DJI Mini 3 촬영용 드론을 가져와 봤음. 카메라 탑재로 원하는 장면을 마음껏 찍을 수 있고 조종 범위가 무려 25km라니 어마어마하다. 충전식이라 관리도 편하고 와이파이 기능까지 있어 실시간으로 영상을 전송할 수도 있음. 디자인도 깔끔하고 세트로 구성되어 있어서 바로 사용할 수 있으니 게이득. 드론 입문자에게 추천할 만한 제품이라 마음에 드니깐 별 5개. 이걸 나만 모르고 있었네. DJI Neo 성인용 미니 드론이 그렇게 좋다길래 바로 가져와 봤음. 손바닥에서 이륙하는데 135g이라 정말 가볍고 간편함. 4K UHD 카메라로 촬영하면 피사체 추적 기능 덕분에 흔들림 없이 안정적인 비디오가 찍히는 거 완전 대박임. 퀵 샷 모드로 멋진 장면들을 자동으로 촬영할 수 있어서 유튜브 영상 만들기도 좋겠어. 내장된 프로펠러 가드 덕분에 안전하게 사용할 수 있어 첫 드론으로도 딱임. 마음에 드니까 별 5개.